자, 유튜브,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, 예, 오늘은 영상 안 찍으려 했는데, 그, 저의 이제 시청자분이 링크를 또 올려줬어요. 어, 링크를 올려줘서 지금 보고 있는데, 자, 중국 던파 이십 년 사월 십오일 퍼스트 업데이트, 오큘, 오큘 싱글 모드, 심연 오큘, 편의성 등등 업데이트. 어, 자, 시작부터가 지금, 어, 내수차별이 드러나, 드러나는데요. 자, 열한 시 오십 분에 추가됐네요. 오큘러스 싱글 모드가 업데이트 됩니다. 야, 우리도 이거 나와줘야 돼, 이제. 야, 오큘러스 이제 가이드 모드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이거는 진짜 우리 모든 한국 유저분들이 지금 스펙이 안 되시는 분들, 특히나 무자본 뉴비 복귀분들이 가장 원하는 오큘러스 싱글 모드예요. 에픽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유저분들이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, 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에어플 지금 중급 버전 냈다는 건 진짜 우리 한국 유저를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. 와, 이거 너무 심각한데. 자, 보상, 보상은 이렇고요. 자, 원래 모든 가이드가 프레이드도 그렇고 핀도도 그렇고 이제 개수가 파티 그 던전보다 좀 수량이 적습니다. 육십 퍼센트인가, 육십 퍼센트인가 한 오십 퍼센트만 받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전통적인 거라 뭐 이해를 할게요. 이것, 이것도 그렇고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 하나 이해, 이거는 이제 이것까지 이, 내가 이해를 할게. 자, 지금 보면 심연 오큘러스가 추가되었고 심연 오큘 상점의 아이템도 추가됐대요. 이게 그거 같은데, 이게 그거래요. 백 렙째 레전더리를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그 방식이래요. 지금. 어... 진짜 내수차별 심한데? 원래 이제 저희 한국 서버대로라면 원래는 이제 백 렙째 레전더리를 그냥 이제 다 파밍하고 나면 업그레이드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에픽을 따로 파밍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, 어, 근데 중국에서는 업그레이드를 시켜주네요. 자, 인도서 오십 개 한 달에 두 번 살 수 있고요. 그리고 백제 각 직업 무기 랜덤 에픽 항아리를 판대요. 한 달에 한 개. 와, 진짜? <clears throat> 와, 진짜로? 자, 인도석을 한 달에 두 번 살 수, 두 번 살 수 있으면 일단 백 개는 깔고 들어가요. 거기에다가 랜덤 항아리를 일단은 저 이제 시, 이제 오큘러스 제로로 깐다는 얘기잖아요. 한 달에 한 번씩 백제 무기를 각 직업 랜덤으로. 아, 그러면은 이 유피의 나락을 깔 필요가 없네. 중국은. 왜냐면 이제 유피의 나락은 이제 그 삼백만 원인가 까, 까고 시작하잖아요. 랜덤으로. 근데 여기는 와, 그 심연, 야, 오큘이나 심, 심, 심연만 돌아도 심연 오큐, 심연 오큘, 그리고 일반 이제 부활의 성전만 돌아도 깔 수 있네요. 에픽을. 와, 미쳤다.
너무한데? 자, 이식스 레이드 상준 물품도 추가됐대요. 자, 뭐가 추가됐냐면 지금 딱 봐도 보이죠? 중국어로 돼 있어 딱 보이죠? 뭔가 차이가. 정태 이십오 개, 흑안석 백팔십 개로 흑천 무기를 살 수 있습니다. 와, 진짜? 자, 정태 이백오십 개가 일단 이백오십 개고요. 흑안석, 흑안석 백팔십 개만 있으면 흑천 무기를 살 수 있대요. 그 소리는 뭔 소리냐? 에픽 소울이 안 든다는 이야기예요. 돈도 안, 안 든다는 이야기예요. 그냥 정태 이십오 개랑 흑안석 백팔십 개만 있으면 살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. 와, 정태 이십오 개와 흑안석 백오십 개로 이식스 악세 특장을 하나 고를 수 있대요. 와, 이, 근데 이거 재료, 재료만 그냥 빵빵 하면은 이거를 그냥 무제한으로 그냥 구, 구조로는 할 수 있다는 이야기네. 와, 중국 이거, 와, 우리 강정호 디렉터님 어떻게 된 건가요? 내수 차별이 없다고? 그냥 업데이트만 진행될 뿐이다라는 어, 그 말은 거짓말이었나요? 와. 자, 초테이 프레이 업글 비용 완화됐대요. 우와, 뭐야? 백삼십육만 골드밖에 안 돼? 정태 다섯 개에다가 힘의 정수 두 개, 두 개? 그리고 이거 백오십 개? 원래는 백구십 개인가 백구십팔 개, 아니 백이십팔 개인가 그런, 맞나? 백구십팔 개인가? 와. 그리고 어쨌든 그 정도 가격인데 지금 가장 눈에 띄는 건 뭔 것 같아요? 정태 원래 스물다섯 개가 서른다섯 개였죠? 그리고 힘의 정수가 원래, 원래 열 개였죠? 원래 이거 한 이, 이, 삼백만 골드였죠? 근데 그걸 폭삭 줄어들었어요. 와. 그리고 원래 이제 증폭한 유저들은 그 타 노증폭한 그 비용보다 두, 거의 두 배는 뛰거든요? 일 점 오 배인가? 근데 그거를 뭐 폭삭 줄었네? 와, 뭐야? 무기도 원래는 백구십팔 개인데 백팔십 개, 다섯 개, 두 개, 백사십육만 골드. 와, 초테이는 원래는 단물집자 구십오 개인데 팔십 개로 줄어들고 다섯 개, 두 개, 오, 이백, 와, 원래 이거 삼백 얼마거든요? 백만 원 줄어들었네? 기억의 땅 바닥 없는 갱도에서 에픽템이 나온다고? 아, 진짜? 어, 미쳤네. 와, 우리는 왜 이런 거 안 해주냐? 진짜 강정호 디렉터님? 나 좀 궁금한데? 와, 그러면 이거 파밍하면서 풀 한 사람들은, 스펙 낮은 사람들은 여, 여기서 파밍해도 된다는 거 아니야? 거의 신전 안 돌아도. 스펙 높은 사람들, 스펙 높은, 높은 사람들은 저기 되고 저기 되고. 와, 진짜 이거 내수차별 너무 심하다. 아, 이거 한국 서버에도 와줘야 돼. 우리가 본 서버잖아, 우리가. 우리가 뭐 퍼스트 서버도 아니잖아. 강정호 디렉터. 아, 너무하네. 실망하려 그러네. 새로, 새로운 뭐 레전더리, 팔강처럼 시너지 레전더리 악세였고, 올속강 이십팔 기본 깔면서 목걸이는 이십, 공격력 이십 퍼센트, 스공이 십육 퍼센트. 평타 치네요. 삼 세 옵션에 파티원 오 퍼센트 수중호흡.
퍼센트 좀 많이 붙어있네요. 자, 이거는 뭐 편의성 개선, 이건 뭐 저희 이제 요, 그 오늘 패치 할 때 들어올 패치고요. 자, 뭐 중급 서버에서 점검 중이지만 파일을 받아주고 있다. 새벽에 이제 오픈하고 풀리면 어, 업데이트 예정이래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와, 바이킹 패키지, 이거 바이킹 패키지가 바이킹 패키지가 이게 왜 인기 있냐면 이제 이벤트로 이제 업글용 레전드를 줍니다. 그러니까 이제 레, 그 왜 저번에 이제 토끼 토끼 같은 걸 줬잖아요. 그거 그것처럼 이제 비슷한 카드인데 그거를 준다는 거예요, 이벤트로. 와, 미쳤다 이거 바이킹. 아, 아바타도 괜찮았다고 들었거든요. 와, 진짜 강정호 디렉터 실망을 백, 백 퍼센트 하네. 자, 파일명은 Spirit 이, 뭐야, Spirit Interface to Special Dungeon The 오큘러스 Single Mode 씨엔 이렇게 돼 있네요. 오큘러스 Single Mode라고 적혀 있는데 안에 이미지는 그림으로 패턴 설명하는 이미지만 일단 들어와 있네요. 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때 이 주사기가 나오며 이 주사기를 이 보라색 안에 들어가서 루이지한테 탭키를 누르면 그로기가 시전, 시전됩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. 그리고 이제 뭐 내신의 기운, 이게 나오, 이게 나올 시에 그로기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게 뭐, 뭐 이건, 이건 뭐 씨에스디 뭐, 뭐 이건 모르겠네. 어쨌든 아, 이거 나 그거네. 그, 예, 그 소듐 패턴 이거를 먼저 어, 소듐 근처에 놓고 나서 소듐 동그란 모양이 뜬 유저는 바로 저 소듐 근처에 가서 이걸 맞추, 낙하를 시켜서 맞추면 두 번을, 두 번을 맞추면 그로기가 나와요. 원래 본 오큐는 세 번입니다. 퍼서 원래는 가, 가이드 전통상 원래 다 한 개씩 줄어들어요. 자, 그리고 미, 자, 미치소른, 자, 이 미치소른이 바, 바깥에 방출하면 안으로 들어오고, 안으로 방출하면 바깥으로 튀어나오라. 이거 이 패턴. 아, 이것도 미치소른 패턴. 이 포탈을 타고 이 포탈 안으로 들어가라. 안으로 들어가서 안정화해라. 이 이야기가, 이 이야기가 돼요. 자, 빨간색일 때 때리고 보라색일 때는 때리지, 때리지 마라. 때리면 아프다. 이, 이 이야기인데, 이거는 뭐 밑에는 뭐 결장이네요. 보주랑. 와, 강정호 디렉터님 이거 좀 실망이에요, 이거. 와, 이거, 와, 주, 이거, 이- 왜냐면, 이거 이대로면, 이게, 어, 잠깐만요. 이거 계정 귀속이에요? 왜냐면 교환 불가면 빨간색으로 교환 불가로 뜨거든요? 이거 계정 귀속이라고? 원래 계정 귀속이 원래 노란 색깔이거든요? 교환 불가가 빨간색이고? 그렇다면 만약에 제 말이 사실이라면, 흑안선만 있다면, 정태랑 있다면, 있는 캐릭으로 갔다가 계정 귀속을 시켜서 그, 그런 애들을 구조로까지 시킬 수 있다. 이 이야기인데? 그렇잖아.
어, 봐봐요. 이제 빨간색이 보이죠? 교환 불가, 교환 불가, 교환 가능. 그거 같은데 지금? 이 말이, 제 말이 만약에 이게 내피셜이 맞다면 이거는 중국은 개씨 패자다. 그냥 템 없는 템도 본캐나 부캐 흑화성 있는 애들은 이걸로 구조업 시킬 수 있다 이야기, 이 이야기네. 와, 너무하다 이거. 아, 강정호 디렉터님 내수차별 없다며요. 저번에도 십이 강 팔 전에 뿌렸잖아요. 저희 한국 서버도. 근데 중국은 두 개를 뿌렸어요. 점핑도 두 개를 뿌렸고요. 근데 우리는 하, 점핑 하나, 십이 강 팔 전에 하나 뿌렸죠. 와, 강정호 디렉터 이거 너무하다 이거. 아, 제발 강정호 디렉터님 제발 저희 서버도 들어오게 해주세요. 한국 서버도. 덤, 진짜, 진짜 던파 잘하고 있어. 그리고 진짜 저 던파 사랑해요. 던파 십오 년차 유저, 이제 십오 년차 유저로서, 아, 진짜, 진짜 던파만큼 어떻게 조, 잘해주는 던파 게임은 없어요. 인터, 온라인 게임도 없고. 지금 뭐 무자본도 조금 이제 할 수 있다 시지만, 어, 좀 편의성 기능이 너무 중국에 너무 뻗쳐 있어요. 본서버 우리인데, 아, 조금 우려가 되는데, 그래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이제 늦게나마 그래도 본섭에 넘어올 거라고 좀 믿어요. 모든 유-, 유저들을 잡겠다는 마음, 그 마음 믿고 있을게요. 강정호 디렉터님. 이 영상 제발 꼭 봐주세요. 제발 꼭 봐주시고 우리 한국 유저분들 좀 생각 좀 해주세요. 초보 뉴비 복귀 다 잡고 싶다면서요. 그리고 모두 다 이제 이끌어 간다면서요. 제발 그 약속 좀 지키게 좀 해주세요. 예? 강정호 디렉터님. 강정호 디렉터님 제발 그 말을 제발 우리를 속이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우리 성우, 성우기태처럼 그러지 말아주세요. 제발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, 구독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꼼바. 던파 믿을게요. 던파만큼 좋은 게임 없다. 긍정적으로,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. 바이바이.